내가 그 사람을 눌러놓겠다. 이건 이제 엄청 힘들죠. 그래서 크로스 페이스를 통해서 목을 제압을 하는 거야. 목은, 그죠, 약하기 때문에 목을 잘 제압하면 내가 상체를 바닥에 눌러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고 패스하기가 쉬워요. 그죠? 그래서 이제 크로스 페이스, 가드 패스할 때 크로스 페이스라는 걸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크로스 페이스를 하고 싶은데 크로스 페이스를 못할 때도 있어. 그냥 목을 잡아도 목깃을 잡고 당겨. 하프가드에서 왜 당겨? 당기고 끌어안기 위해서. 그죠? 이 사람이 방어를 견고하게 하고, 목깃 잡아도 완전히 목깃 잡아도 멀리 턱을 숨겨버려. 그죠? 완전히 내가 이 사람이 압박을 당하지 않게끔 웅크려서 프레임을 잘 만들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압박하고 싶어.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이제 flat half guard를 만드는 거야. 무릎을 치우고, 그죠? Knee shield를 제거하면 이 사람이 막고 있어도 돌려서 완전히 압박하기도 편해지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제 knee shield에서 어려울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보통 크로스 페이스가 기본이고, 가장 목깃 잡고 당겨서 크로스 페이스 만들고 바닥에 눌러놓고 패스를 해요. 그게 안 될 때는 뭘 해? 이제 cross body라고 하죠. 몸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몸을 누른다고 생각하면 돼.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방하고 있으면 상대방 팔 위로 올라가서 상대를 덮는 거죠. 이렇게. 그죠? 덮어서, 그죠? 이렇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 겨드랑이를 통과해서 몸통을 제압할 수도 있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따라서 각각 이제 대응책이 달라지죠. 당연히 이 사람도 이제 대응책이 각각 달라져요. 중요한 거는 이거 이런 자세를 취할 때 주의할 거는, 잘못하면 이 사람이 요새는 이제 octopus guard 같은 걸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파고 들어가 딱 했더니 다시 딱 세웠어. 그런데 누른 것 같지만 전혀 눌리지 않아. 프레임은 깨졌지만 이 사람이 여기서 sweep을 하거나, 그죠? 백으로 간다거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해져. 그래서 상대방은 등을 바닥에 눌러놔야 되는데 그게 실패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이제 기술을 써서 sweep을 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위로 덮을 때도 마찬가지야. 잘못하면 이게 이제 보통 이렇게 잡고 잡아볼까? 그죠? 이렇게 잡아주세요. 소매를, 그죠? 잡고 이제 샤오로 sweep이라고 발 잡고, 그죠? 당겨서, 그죠? 뒤로 뒤집어서 넘길 수 있어. 그죠? 이런 식으로 대응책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할 때는 이제 상당히 주의를 해서 해야 돼. 그죠? 그래서 내가 cross body를 해서 이 사람을 이제 flat half guard 상태로 만들어서 누르고 싶어. 그죠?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건 매번 내가 개념을 설명하는데 이 사람 무릎이 내 양무릎 사이에 이 사람 무릎이 있어요. 그죠? 여기서 이 무릎이 전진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상대를 누를 수가 없어. 프레임을 깰 수가 없어. 그래서 안쪽에 있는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죠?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깨기도, 그죠? 등을 바닥에 눌러놓고 크로스 페이스 만들기도 쉽고 똑같아. 그죠? 하프가드 사람은 이게 먹히면 안 돼. 아래쪽 발이 먹히면 어떻게든 움직여서 뒤로 허리 삐고 움직여서 다시 각을 만들어야 돼. 그죠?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내가 넘어가고 싶으면 요 다리가 먼저 들어가요. 그죠? 그러면 몸을 덮을 수 있어요. 상대방. 그냥 무릎으로 나를 밀어낼 수가 없어. 그죠?
뭔지 아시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내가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야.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면은 이제 프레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항상 무릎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몸을 틀어서 그대로 딱 앉아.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하냐면 몸이 틀어져 있으면 이 사람이 아까 얘기했지만, 그죠? 옥토퍼스 가드가 들어오기 때문에 몸으로 밀고 들어가서 이 사람 등이 바닥에 닿아야 돼. 그래야지 상대를 제압할 수 있어. 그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걸 이제 cross body라고 해요. 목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몸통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서 이제 목 쪽으로 가는 경우에 이제 submission, 내가 좋아하는 거 이제 주로 기무라 트랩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목 쪽으로 들어가는 거, 이 사람 방어를 하고 있어. 그래서 경고해서, 그죠? 기회를 안 줘. 목을 막 잡혀주지 않는다거나 그런 거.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소매를 잡히면, 그죠? 이런 걸 할 수가 없어. 잡히면 좋아요. 상대를 뜯어야 돼. 뜯고 발이 먼저 전진하고 머리 위로 손이 올라가서 몸을 과감하게 덮으면 돼요. 그러면 이 사람 등이 바닥에 닿게 덮고 옆으로 앉아야 돼.
음.
이제 deep half 같은 걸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게. 그죠? 그래서 반대발을 항상 발끝을 세워서 버텨야 돼. 밑으로 집어넣고. 그죠? 이 사람이 손을 밑으로 집어넣어서 deep half가 이런 거 들어오지 못하게 내 무릎으로 허벅지를 막는 거야. 항상. 아시겠죠? 또 발끝을 세우고 있으면 이 사람이 순간적으로 팔꿈치 불치하면서 빵 뒤집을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잘 뒤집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발끝 세우는 거야. 이 사람 뒤집을 때 잠깐만 버티면 백 스텝으로, 그죠? 패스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발끝을 세우는 걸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죠? 또 손이 앞에 있으면 팔 앞으로 빼서 고립을 시키면 돼요. 그 다음에 살짝 내려와서 팔 전체를 눌러서 고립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고립을 시켜놓으면 패스할 수도 있고, 내가 이제 기무라를 하고 싶으면, 그죠? 손목 잡고 기무라 그립 만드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잡으시면 엄지손가락이 방해가 돼서 내가 오래 잡고 있을 수가 없어. 빠르게 다리를 눌러놓고 이걸 막 빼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손해요. 이러면은 그 기회에 이 사람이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다리를 빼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어차피 이 자세가 되면 우리 사람이 더 유리한 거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도 충분해요. 뺄 수 있어. 그죠? 잡고 기무라 그립을 만들어서 팔은 어차피 고립돼 있어요. 사람 방어하기 힘들어요. 그죠? 그래서 잡아놓으면 돼요. 잡아놓고 그립 만들고 타이트하게. 그죠? 그 다음에 다리만 빼내면 돼. 다리가 안 빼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죠? 머리를 땅에 대요. 하나. 그죠? 그러면 삼각형이 되죠. 다리하고 내 머리하고 내 발하고. 그러면 여기서 뒤집힐 일은 거의 없어요. 뒤집히려고 불치해주면 난 thank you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살짝 아래 그죠? 여기서 엉덩이만 뒤로 살짝 빼면 돼요. 발목만 나올 때까지. 그죠? 그리고 나면 반대발을 이용해서 발을 빼내시면 실제로 한번 다 뺄 수 있어. 이 패스죠. 그대로 사이드로 오면, 그죠? 그냥 바로 기무라로 넘어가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죠? 다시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그죠? 전진하고 몸을 놓고요. 이 사람 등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 옆으로 빨리 앉아서 이 사람이 등 앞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만들고 팔을 고립시키고 잡고, 그죠? 잡았어요. 그죠? 지금 할 거는 그래서 머리 땅에 대고 그 다음에 계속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몸을 접어서 웅크려서 그걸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발로 이제 차서 빼내는 거야. 그죠? 빼내면 떨어지면 이게 그래요. 그죠? 이 사람이 일어나지 못하게 밀어내고, 일어나면 여기서부터는 계속 이제 뭐 암바하거나, 그죠? 백을 잡거나 계속 할 수 있죠. 근데 오늘 하는 거는 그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그냥 빨리 밀고 내가 먼저 일어나면 돼요. 그죠? 내가 먼저 일어나서 이제 기무라를 마무리하면 더 좋으니까, 그죠? 잡고 그냥 손을 잡고 버티거나 하면은, 그죠? 요 팔을 제거해야 되거든. 요 발 뒤꿈치로 상대방 팔꿈치에다 걸 거야. 이 사람이 손을 꽉 잡고 있어도 내 다리 힘이 더 세거든. 여러 번, 그죠? 그래서 완전히 팔 완전히 제거해. 만약에 벨트를 잡고 있으면 잡으면 앞으로 한번 당겨요. 그러면은 손이 이렇게, 그죠? 손목이 꺾이는 방향 당기면 풀 수 있어요. 당겨서 천천히, 그렇죠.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크로스 페이스 다르게 하면은 이제 cross body가 몸 자체를 이용해서 cross body를 만드는 거죠. 하나, 둘, 이렇게 등이 바닥에 닿고요. 그 다음에 팔. 그래서 기무라 그림만 만들면 이제 거의 이 사람 빠져나가기 힘들어. 못 빠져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연습할 수 있어요. 하나, 머리 땅에 대고요. 삼각형 만들면, 그죠? 여기서 이쪽 다리가 잡히지 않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다리 빼내고 마지막에 여기서 싸워야 돼. 만약에 이 사람이 이쪽 다리 잡아, 그럼 빼내고 이렇게 잡으면 이 다리 빼. 그죠? 그럼 똑같이, 그죠? 여기서 또 싸우는 거야. 서두를 필요가 없는 거야. 빠져나올 때까지. 뒤에 봐서 쳐서 빼고 떨어져서 마무리. 그죠? 이 사람이 먼저 일어날 것 같으면 밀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백을 잡는다거나 다양한 옵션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데, crocodile choke를 한다거나 옵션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냥 내가 일어나서 기무라로 마무리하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목을 클린치한 경우, 겨드랑이를 끌어안는 경우. 어찌됐건 이제 이 프레임을 지금 제거하는 게 관건이라 패스할 때도 마찬가지야. 내가 여기서 만약에 목을 누르고 눌러서 이제, 그죠? 그래서 왔어. 그럼 여기서 그냥 패스를 하셔도 상관없죠. 그죠? 눌러놓고 다리 빼고 무릎을 넣고 풀고, 지금은 기무라로 한 거고, 이렇게 패스를 하시는 건 이제 기본 패스. 그죠? 이렇게 해서 패스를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목표는 이 사람을 등을 바닥에 눌러놓고 완전히 이제 압박 자세를 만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겨드랑이 조금만 좀, 그죠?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가도 마찬가지야. 그죠? 발이 먼저 들어와야 되고 상대방 겨드랑이 파고 몸을 돌려 앉으시면 돼요. 돌려 앉으면 요 다리를 밑으로 넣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사람 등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까도 했지만 이 사람이 나를 밑으로 밀어내요. 밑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그죠? 밀어내면 이제 octopus guard를 해서 sweep을 하거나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싸움을 해야 돼. 겨드랑이 싸움. 그러면은 밀리기 싫어. 그럼 뭘 해야 돼? 필요하면 상대 도복을 잡고 버텨. 다리 눌러. 그죠? 그럼 이 사람이 팔로 밀어도 나는 내 체중이 있고 내가 도복을 잡고 있으면 아니면 다리 밀면은 이렇게 자꾸 밀어대고 이 사람이, 그죠? 이길 수 있어. 이 사람은 순수하게 자기 팔 힘으로 나를 밀어야 되지만 난 도복을 잡고서 버티면, 그죠? 내가 파고 올라가기가 쉽거든. 그죠? 그래서 이 사람 아래로 밀어도 내가 쭉, 그죠? 체중을 이용하니까 옆으로 놓으면 안 돼. 다음 계속 등을 바닥에 닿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걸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상대를 제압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여기서 이제 패스를 하고 싶으면 똑같이 바지 위에 거를 잡고, 그죠? 이걸 당기고, 근데 그냥은 안 되죠. 그래서 밑에 무릎을 여기다 넣고 막아요. 그 다음에 위에 거를 당기시면 다리가 좀 열리죠. 그럼 백 스텝으로 빠지면 되죠. 빠지고, 그죠? 엉덩이 손 집어넣고 이제 패스를 하시면 돼요. 목 쪽으로 cross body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야. 그죠? 기무라 트랩을 한 거는 내가 이제 기무라 트랩을 좋아해서 <laughs> 그렇게 한 거고, 그럼 백을 잡거나 변형이 쉬워지기 때문에, 그죠? 내 목 쪽으로 와도 똑같은데 이렇게 와도 누르면 막혀, 그죠? 상체를 완전히 제압을 하면, 그죠? 그래서 무릎 집어넣고, 그죠? 그리고 위에 거 당기고 다리 빼내면, 그죠? 그래서 엉덩이 밑에 컨트롤하고 리커버리가 안 되고 하시면 되는데, 그죠? 내가 기무라 트랩을 좋아해서 여기서 웬만하면 나는 그냥 기무라 트랩을 시도를 하는 거지 패스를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잡고, 그래서 이제 이걸 제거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하면 기술 풀고 뜯고, 이게 잡힌 상태에서 이제 못 들어갈 때도 있으니까 뜯고 전진하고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면은 octopus guard의 아래 위가 똑같은 거야. 그죠? 생각을 하면은. 그리고 만약 그대로 뒤집어봐. 그대로 뒤집어 항상 얘기지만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죠? 이러면 내가 이제 octopus guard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같은 거야. 그죠? 그러면 누가 등이 눌리느냐에 따라서, 그죠? 누구 등을 누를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그죠? 그래서 등이 바닥에 눌려. 그래서 등을 제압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죠? 그래서 도복을 빼고 저항을 해야 돼. 이 사람은 나를 계속, 그죠? 밑으로 밀어. 나는 양쪽 어깨를 바닥에 눌러놔야 돼. 그래. 그러면, 그죠? 이 사람이 팔이 겨드랑이 제압되면 브릿지를 하고 뭐하고 힘을 쓸 수가 없어. 그죠? 양 어깨가 제압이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바지가 접혔으면 바지 바깥쪽을 잡으시고 무릎을 집어넣고 당기고 이쪽 무릎으로 밀고 위에 걸 당긴 거죠. 그러면 엉덩이로 빠져요. 빠지고 리커버리, 내가 엎드릴 때 리커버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리커버리 안 되게 손을 엉덩이에 집어넣어서 바닥을 짚어놓고 그 다음에 포지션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래서 같은 동작을 이용해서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잡고 똑같이 만약에 제일 좋은 거는 이 사람이 그립 잡고 하면은 그립 방어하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 안쪽에 있는 발이 먼저 전진하고 몸을 옆으로, 그죠? 해서 뒤로 안고 조금만 보세요. 해서 잡고 오면 필요하면 상대방 상의를 이용해서 싸우면 좋고, 그 차 안에도 내가 이 사람 등이 다 바닥에 닿아야 돼. 그래야지 이 사람이 그러니까 바닥을 눌려지기 때문에 내가 이제 더 유리한 거죠. 왜냐면 나는 체중으로 누르고 있는 상태니까. 그래서 지면의 마찰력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팔꿈치가 계속 지면을 밀고 가야 돼. 바닥을 밀면서, 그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나는 체중 누르고 또 손으로 지면을 누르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밀어도 못 버티거든. 그 상태에서 크게 돌아서 얼굴까지 딱 끌어안으면 이제 팔이 arm triangle choke처럼 똑같이 되죠. 노기에서는 여기서 그냥 팔을 잡고 그대로 arm triangle로 갈 수 있어요. 압박하면, 그죠? 무릎 빼고 마운트까지 가서 여기서 다시 보통 이제 꽉 클린치하면 그 초크가 걸려요. 노기에서는 이렇게 하면 되고, 이 사람이 이제 어깨가 유연하거나 정확하게 안 탭이 안 치는 사람도 많거든. 그러면 이제 도복을 뺀 다음에 최대한 도복을 타이트하게 잡아, 그죠? 압박을 해. 그러면 내가 이 손을, 이 사람 두 손 다 고립된 상태고 나는 한 손이 자유로워져, 그죠? 그럼 똑같이 패스를 해도 훨씬 더 쉽죠. 패스를 해도 더 쉽고 압박해서 탭 받기 더 쉽고, 그죠? 잡고, 그죠? 그래서 무릎 집어넣고 다리 풀러. 여기서 체중을 내 겨드랑이에다 실으면서 손을 엉덩이 밑에 놔서 바닥을 짚어요. 그래서 여기서 체중을 실어서 압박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죠? 압박에 실패해도 이제 패스는 완성이 되는 거고, 압박해서 탭을 받을 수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한 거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 어깨 안 좋은 사람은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 이미 이 자세에서 거의 그 이제 어깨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거든. 탭을 칠 정도는 아닌데 어깨 안 좋은 상태, 이미 이제 안 좋은 사람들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안쪽에 있는 발이 먼저 전진하고 상대방 겨드랑이 크로스 바디를 만드는 거야. 여기서 이 사람이 등이 뜨지 못하게, 여기 싸움을 잘 못하면 이거 들어갈 때 이 사람이 대비를 하고 있거나, 그죠? 저거 하면 이제 옥토퍼스 가드에 갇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를 하면서 하셔야 돼요. 잡고 지면에 마찰력으로 하면 팔꿈치 전체가 가는 거야. 이 사람 몸을 약간 옆으로 틀었어도 잡는 거는 문제가 안 되거든. 그죠? 잡으면 잡고 바닥으로 눌러놔야 돼요. 그래서 바닥으로 완전히 눌렀어. 그 다음에 내 겨드랑이를 이용해서 이 사람 팔을 이 사람 목 쪽으로 살짝 밀어. arm triangle choke는 뭐야? 자기 팔로 자기 목을 조르는 거거든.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도 이미 걸려요. 자. 근데 체격 차이가 많이 나고 힘 차이가 많이 나면 초크는 잘 안 걸릴 수 있어. 왜냐면 버티는 힘이 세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초크보다는 더 안전하게 패스한 다음에 마무리 하더라도, 그죠? 패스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무릎 놓고 다리 빼고, 그러면 여기서 압박하는 거야. 탭 받으면 좋고 탭 못 받아도 일단 이 사람은 두 팔이 다 묶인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리커버리 하거나 저항하기 너무 힘들어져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